나이트 케어 루틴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초마드가 애정하는 이즈앤트리입니다. 사실 요 어니언패드 요거는 사이판 브이로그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을 거예요. 이게 제 추천템으로 올리브영에서 초마드픽으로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즈앤트리 브랜드에서 나온 참마 라인, 밀키하고 쫀쫀한 제형이라서 가을 건조한 날씨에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일단 이 클렌저로 세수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클렌저 단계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즈앤트리 참마 비건 밀크 클렌저입니다. 되게 제형이 부드럽고 쫀쫀해요. 이런 밀키한 제형입니다. 충분히 거품을 내주고 얼굴을 마사지하듯이 롤링해줍니다. 여러분, 이게 눈에 들어가도 전혀 따갑지가 않습니다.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 알고 보니까 안자극 테스트까지 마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순한 제품이란 거겠죠? 롤링하면서도 사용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뭔가 마사지하는 기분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눈 떠도 이렇게 들어가도 전혀 따갑지가 않습니다. 네, 이제 물로 헹궈줄게요. 여러분, 짠! 스킨케어 1도 안 했잖아요. 근데 뭔가 클렌징만 해도 스킨케어를 한 듯한 느낌입니다. 되게 사용감이랑 마무리랑 정말 어디 하나 빼놓을 거 없이 되게 좋습니다. 초미세먼지가 95%나 세정이 된다고 해요. 진짜 이 클렌저 추천! 얼굴도 뽀얘진 것 같아요. 애기 피부가 된 느낌. 이렇게 세수를 마쳤으면 바로 이즈앤트리 어니언 토너 패드. 이거는 제가 진짜 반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아침에는 닦아내듯이 토너 패드처럼 사용하는데 이렇게 밤에는 팩으로 먼저 활용을 해줍니다. 딱 이렇게 얼굴팩으로 사용해주는 편이고, 이것도 당연히 저자극이고 휴대도 편해서 여행 때도 많이 챙겨 다니고 있어요. 피부 결, 각질을 확실히 정리해주니까 매일 사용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지금은 브랜드랑 연락이 닿아서 광고까지 하게 됐지만 정말 올리브영에서 내돈내산으로 만나게 된 진짜 특별한 제품입니다. 얼굴 결을 따라 닦아내줍니다. 확실히 얼굴 결이 정리된 느낌이 바로 들죠. 이게 즉각으로 효과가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시 화장대로 가볼게요. 그리고 스킨 단계, 짜잔! 참마 비건 밀크 보습 토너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형이 되게 신기하거든요. 제형 먼저 보여드릴게요. 쫀쫀한 밀크티 같은 제형? 스킨 토너긴 하지만 에센스의 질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쫀쫀합니다. 뭔가 실타래처럼 늘어날 것 같은 제형. 이거는 화장솜에 스며드는 것도 좀 개인적으로 아까워서 이렇게 바로 손에 묻혀서 두드려서 흡수해줍니다.
이렇게 가을 날씨에 수분 충전이 확실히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부담스럽고 무겁게 발리는 게 아니라 사용감도 되게 가볍습니다. 이게 실제로 참마 추출물이 80%인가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엄마도 가을 겨울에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선물해드렸어요. 효자 초마드. 제일 중요한 나이트 케어 마무리인 크림! 이것도 역시 이즈앤트리 참마 비건 밀크 보습크림입니다. 이게 완전 쫀득쫀득한 버터크림 제형입니다. 진짜 버터크림 같은 제형이에요. 이렇게 꾸덕꾸덕한 제형입니다. 네, 사실 이게 여름에 정말 번들거리는 지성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무거울 수가 있어요. 근데 가을에 갈라지고 쉽게 건조해지는 저 같은 피부인 사람들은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되게 쫀쫀하고 착한 비건 제품이기도 하고 참마뿌리 추출물이 50%나 들어가 있대요. 발림성도 너무 부드러워요. 근데 또 빨리 스며들어서 사용감에 부담이 없습니다. 아침에 바르고 다음에 선크림이나 비비크림 발라도 전혀 뜨지가 않고요. 오히려 촉촉하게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저의 가을철 나이트 케어 루틴입니다. 그래서 피부 결.